시간이 많지 않아. 나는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싶고, 알고 싶은 것도 정말 많거든. 자기가 별들이 는것 말고는 알 수가 없는 거야. 바비야, 요번 달 알아갈 시간이 없어서, 사람들 친구가 필요하다면 나를이길들요징구나뿐이 특별한 여구가 될게 친구가다고나이길이가다 보시고, 가될수 있어 징구가 어, 다 멀찌감지 가서 앉아? 어! 음, 그럼 난그런널훅고 쳐다볼게 그럼 난 쉬... 아직 아무 말도 하지 마말 때문에 오해가 생긴거든 참을성이 있어야 돼내일 조금씩 다가오는 거야 천천히, 천천히, 가까이, 그렇게. 들기 위해서는 한 걸음씩 다가갈 시간이 필요했다. 천천히 마음을 열고 서로를 바라볼 시간이. <목소리> 그러나 곧 어린 남자가 떠날 시간도 감감해졌다. 음, 나 우리 것 같아. 나 때문이야. 이네 마음을 아프게 하고 싶진 않았는데 그치만. 빌드려달라고 한건 너였어 맞아 그치만 넌 울게 됐는걸 너한테 좋을게 하나도 없었어 아니야 있어 저 밀밭의 황금빛에 사랑하게 됐잖아 그린 단닌것 때로 돌게 만들어 아플 때도 있지만